안녕 미니? 아, 미니야. 뭐야 이거? 어, 환장하겠네 씨. 비엠더블유 아이디? 어, 없어요. 오늘 미니 미니쿠퍼C 쓰리도어 시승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요게 또 차가 좀 기대가 많이 돼 갖고, 예. 아, 좋네요. 요거 엔진 딱 요렇게 돌리면은 엔진이 딱 시동이 걸립니다. 네. 지금 기온이 조금 추워서, 예, 요거를, 아, 요렇게 하면은 이제 온도가 올라가네요. 요건 끄겠습니다. 요렇게 하면 이제 꺼지는 거고, 예, 그렇게 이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요런 것도 되게 되게 앙증맞고, 어우, 좀 괜찮은 느낌이다 라는 생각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자, 요거는 이제 엔진이 사기통 가솔린이고요. 예, 트윈 터보 엔진이 들어가 갖고, 근데 이제 마력이나 토크는 그렇게 강한 편은 아니에요. 백육십육 마력에 요게 이십오 토크인가? 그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 사기통 터보 엔진 들어갔는데 마력하고 토크가 그렇게 강한 느낌은 아니어서 조금 아쉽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근데 이제 요게 장점이 뭐냐면은 차량이 워낙에 이제 작고 공차 중량이 이렇게 무겁지 않다 보니까 어, 굉장히 좀 날렵한 느낌으로 차가 가지 않을까, 요렇게 개인적으로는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런 주행 성능이나, 그리고 이제 미니가 비엠더블유 브랜드이기 때문에 막 이렇게 굼뜨고 이런 느낌은 아닐 것 같아서 그것도 살짝 기대가 됩니다. 그 제가 그리고 중요한 거는 제가 미니를 처음 타는 거예요. 시-, 차량을 처음 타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어, 그 어떤 편견 없이 그냥 제가 느끼는 그대로를 그냥 전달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양양으로 출발을 한번 해볼게요. 예, 양양으로 가는데 사실은 뻥이고 <laughs> 예, 아, 양양은 어떻게 가요? 일단은 양양 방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양양
양양 검색 중입니다. 여러 개의 검색 결과가 있습니다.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일 번.
선택된 목적지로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차가 좀 확실히 이게 날렵한 느낌이에요. 요게 백육십 마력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알기로는 제로백이 칠 초대인 걸로 알고 있어요. 차가 굼뜨지 않고 좀 초반 가속력도 괜찮고 그렇게 이제 된다는 거죠. 이게 아무래도 이제 차가 작다 보니까 공차 중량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어 아무래도 그런 영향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드라이브 모드가 고카트, 이게 이제 스포츠고요. 그린, 요게 이제 에코 모드고요. 예, 에코는 말고 일단은 일반 모드로 가는데, 아, 이거 이걸로 가라고, 이걸로 가라고. 자, 이렇게 애니메이션이나 사운드가 나오면서 모드가 바뀔 때는 이런 느낌이 나요. 그래서 기존의 차량에서 겪어보지 못한 그런 약간 느낌이어서 확실히 차량 자체가 좀 새로운 느낌입니다. 예, 개인적으로는 되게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게 온도 조절을 하면은 이런 부분들이 다 그냥 자동으로 되네요. 예, 일체형으로. 그래서 그냥 뭐 핸들 열선을 키네 끄네 뭘 이걸 시트를 뭘 하네 뭐 열선을 키네 마네 이럴 필요 없이 그냥 온도 조절만 하면 된다는 거죠. 오토 홀드는 따로 없네요. 예. 근데 확실히 차가 좀 비엠 <laughs> 느낌이 나네요. 좀 밟으면은 반응성이 되게 좋은 느낌? 즉각즉각적으로, 예, 그런 느낌이어서 어, 요거 차가 쬐깐해도 좀 운전하는 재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들어요. 어허, 야, 또 요런 매력이 있네, 차가. 이게 우리나라 속담에 그런 거 있잖아요. 작은 고추가 맵다. 예, 그런 느낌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핸들링 자체도 비엠더블유의 그런 느낌이 조금 있으면서도, 그리고 핸들의 그립감이 되게 좀 두꺼운 느낌이에요. 그래서 야, 핸들이 어, 미니라고 해서 이제 좀 저는 이제 작은 차를 생각을 하고 좀 핸들도 되게 좀 앙-, 앙증맞고 좀 귀엽고 약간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하는데, 귀여운 부분은 딱 요 부분만 귀엽고 나머지는 그냥 일반적인 핸들하고 큰 차이가 없어요.
어, 이게 악셀 반응이 괜찮네. 근데 이게 좀 비엠더블유처럼 밟으면은 바로 나가는 그런 느낌은 사실 아니에요. 반의 반박자 느린 느낌으로 반응이 오는데, 반응이 오는 순간 치고 나가는 힘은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마 그 차량이 좀 가벼워서 그런 이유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 이제 토크가 터지는 그 구간이 비엠더블유 닮아서 조금 초반에 세팅이 된 것 같기도 하고, 어, 이게 발 컨트롤을 잘 하면은 조금 차가 여유 있게도 출발할 수 있고, 어, 반응성이 막 비엠더블유만큼 팍팍 오지는 않지만 그래도 가속력 자체는 되게 괜찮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핸들도 속도가 조금 붙으니까 핸들이 기존에 저속에서 타던 그런 핸들보다는 살짝 무거워지는 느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핸들링에, 이게 핸들이 되게 두툼하고 그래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핸들 조작하는 이 느낌이 되게 좋네요. 이게 차가, 어, 작은 비엠더블유 같은 느낌이에요. 네, 확실히 그런 느낌이 좀 나갖고 좀 경쾌한 드라이빙을 할 수 있는 그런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내일은 조금 마력이 높은 차를 타는데 그것도 느낌이 어떨지 좀 궁금해요. 음, 아, 요 정도. 지금 백육십 마력인데 사실 악셀을 밟아갖고 나가는 느낌은 살짝 한 이백 마력 정도 되는 느낌입니다. 아, 그래서 이게 차가 되게 경쾌하네요. 경쾌하고 좀 빠릿빠릿하고, 예, 제가 좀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의 운전, 운동 능력을 갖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토크도 이게 이십오 토크라고 하는데, 어, 세팅 자체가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엔진의 느낌도 비엠더블유랑 되게 비슷하고, 요게 이제 공간적인 활용성이나 이런 부분이 조금 딸려서 그렇지 운전하는 거는, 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성분들이, 여성분들도 운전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고 가끔은 속도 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저도 그런 분들을 많이 만나봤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이런 차량을 타면은 만족도가 되게 높지 않을까. 이게 중요한 거는 컴포트라는 거예요. 예, 컴포트로 이렇게 이제 가고 있으니까, 야, 이게 만약에 그러면은 스포츠를 놓으면은 어떻게 변할지 그것도 좀 개인적으로 궁금한데, 확실히 이게 차가 작으니까 운전하기도 조금 편한 느낌도 있고, 그리고 엔진 성능이나 이런 것도 괜찮고, 그래서 에, 요것도 이제 좀 운전하는 재미가 있는 차량 아닐까. 그리고 굳이 막, 막 백육십 마력에 이십오 토크면은 사람, 보통 남자들 생각하기에 아, 좀 약한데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실제로 운전을 해보면은 전혀 그런 느낌이 들지 않아요. 요거 근데 모르겠어요. 마력하고 토크는 되게 정직한 거라서, 만약에 이제 미니를 탔는데 여기에 좀 등치 있는 성인 남성이 한 세 명 탔다, 그러면은 사실 그거는 뭐 힘이 조금 딸리는 느낌이 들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인데, 사실 미니 타면서 그런 경우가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런, 그런 경우는 정말 예외적인 경우고, 실제로 이제 요 차를 타시는 분들은 대부분 두 명이 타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어서, 두 명이 타면서 요, 이거를 남자 둘이 타는 그림이 나오나 싶을 정도로, 만약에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 타서 차를 운영을 한다 라는 경우가 제일 많을 것 같은데, 그런 경우에는 전혀 힘이 딸리거나 그런 느낌은 없을 것 같아요. 야, 이거 이제 이렇게 해갖고 요대로 가면은 쭉 가면은 사실은 양양이거든요. 왠지 얘를 타고 가면은 양양까지도 되게 빠릿빠릿하고 편하고 재밌게 갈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조금 들어서, 이 내비도 이게 동그래 갖고 살짝 좀 이질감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내비를 오히려 동그랗게 보니까 오히려 이게 조금 더 요렇게 가로로 긴 직사각형보다는 훨씬 보기가 좋은 것 같아요. 이 미니 디자이너들이 요거를 알고 이렇게 디자인을 한 건지 아니면은 그냥 예쁘게 보이려고 원형으로 했는데 얻어 걸린 건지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야, 요거 되게 디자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제가 뭐 다른 사람의 리뷰라든가, 어, 이런 거를 웬만하면은, 그러니까 시승 계획이 있고 이렇게 되면은 웬만하면 그런 걸 잘 안 봅니다. 그, 그 이유가 그 이제 그 사람들이 한 얘기를 들으면은 나도 모르게 그쪽으로 계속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어떻게 보면은 그 사람들이 다 맞는 건 아니잖아요. 다 개인의 의견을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웬만하면은 다른 리뷰 같은 거는 잘 안 보고 그리고 시승을 하려고 해요. 그리고 웬만하면은 이 차를 처음 탄다라는 느낌으로 그렇게 이제 시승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중요한 거는 미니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도 제가 크게 뭐 차량에 관심이 많았던 것도 아니었고 해서 다른 사람이 미니를 탔던 리뷰를 제가 봤거나 혹은 뭐 리뷰를 읽었거나 이런 것도 없이 정말로 저는 미니라는 차가 어떤 차인지 잘 모르고 그냥 시승을 하는 거예요. 물론 동승석에는 탄 적이 몇 번 있는데 그거랑 실제 운전하는 거랑은 완전히 다르니까. 어, 근데 이 앞에 이제 계기판이 없어요. 계기판도 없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없고 오직 요것만 보고 이제 해야 되니까 다 여기서 이제 화면으로 좀 띄워줘요. 아무래도 이게 이제 바로바로 좀 캐치를 해야 되는 그런 정보들은 그냥 이렇게 이렇게 보고 하는 게 편하니까, 시선이 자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은 이게 안전에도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예, 그런 좀 단점이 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적응이 되면은 뭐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작게나마 정말 해상도가 낮더라도 여기 앞에다가 계기판을 하나 만들어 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차체가 조금 요게 비엠더블유처럼 딱딱한 느낌으로 세팅이 됐어요. 조금 하드한 느낌? 예, 그래갖고 어, 좀 노면이 좀 안 좋거나 이런 데에서는 그 충격이 좀 많이 올라오는 느낌이라, 예, 그거는 조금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게 이제 스포츠예요. 어우, 어우, 느낌 확 다르죠? 얘 스포츠는 진짜 좋다. 와, 스포츠는 밟으면 밟는 대로 나가는 그런 반응성을 보여주고 있어서 어, 요거 되게 괜찮은 느낌입니다. 이건 백육십 마력의 느낌이 아니에요. 백육십 마력의 이십, 한, 제가 봤을 때는 한 삼십 토크 느낌? 한 이백 마력의 삼십 토크 느낌? 예, 그 정도의 반응성인 것 같아요. 오, 근데 이게 이렇게 좋으리라고는 사실 기대를 안 했기 때문에.
잠시 후 지하차도
자, 여기서 이제, 어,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로를. 미니 강남 전시장.
미니 강남 전입니다.
요게 저속에서도 괜찮네요.
되게 좀 부드러운 느낌의 그런 주행도 괜찮습니다. 어, 요렇게, 요렇게 이걸 또 해주네요. 이 약간 쓰리디 느낌의 이 저거, 이, 이걸 뭐라고 하지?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사실 낯선 데 가면은 요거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기능이라, 이게 막 외제차들이 이런 거 막 해줘도 내비가 내 마음에 안 드는 내비면은 사실 이런 기능들이 하등 쓸모가 없어요. 근데 얘는 티맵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자체가 되게 좀 메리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야, 요거 진짜 마음에 든다 라는 생각입니다. 근데 이게 어, 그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확실히 안 들어가서 그런지 엔진이 꺼졌다가 다시 켜질 때 그 엔진 그 시동 거는 느낌이 조금 세요. 예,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차, 차량이 조금 이제 하드하면서 부드러운 그런 느낌을 갖고 있어서, 대신 이제 도로 노면이 좀 안 좋거나 하면은 거기에서는 그렇게 큰 메리트가 있는 그런 차량은 아닌 것 같아요. 이런 편의 장비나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막 불편한 느낌도 없고, 되게 이제 어떤 느낌이냐면은 되게 신선한 느낌이에요. 뭔가 이렇게 조절을 한다거나 뭔가 이거를 막 이제 기능을 바꾼다거나 할 때 굉장히 좀 기존의 차량과는 많이 다른 신선한 느낌이 들어갔고, 그것도 되게 좀 매력으로 다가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좀, 아, 막 주차 같은 거 이런 거에서 막 스트레스 받고 싶지 않은 그런 분들, 요게 이제 차가 작다 보니까 또 주차하는데 메리트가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메리트를 느끼고 싶은 분들한테 좋은 차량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영상은 이제 여기서 주행 영상은 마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듭니다. 예, 기존의 차들이 좀 식상한 느낌이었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어, 미니도 좀 괜찮은 느낌이지 않을까 싶어요. 요거는 이제 개인의 운전 취향이라든가 내가 이제 차를 살 때 어떤 부분을 선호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고려하셔갖고 이제 선택을 하시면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차는 상당히 경쾌하고 빠릿빠릿하고 즐거운 드라이빙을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예, 요거는 제가 아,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지점에 가셔서 시승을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강남 전시장이 이제 강남 한복판에 있기 때문에 요게 이제 도산공원 바로 옆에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제 강남 전시장 오셔갖고 차 둘러보시고 시승하시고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정지웅 주임님이 좀 잘해주시니까, 예, 오셔갖고 차량도 한번 둘러보시고 시승도 한번 해보시고 그러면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시승은 여기까지 하고요. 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